여러분, 소식 들으셨나요? 샷컷 홈페이지에 한글 매뉴얼이 있다는데 혹시 보셨나요? 혹시 보신 분이 있나요? 아, 진짜요. 진짜 이런 걸로 어그로 끌어서 뭐 하겠어요. 그리고 이런 걸로 어그로 끌지도 않습니다. 진짜인지 아닌지 어디 한번 저랑 한번 봅시다. 일단 홈페이지로 가봐서 볼게요. 여기에 튜토리얼 가볼까요? 어? 아유, 뭐야, 없잖아. 매뉴얼이 어딨어. 튜토리얼 이런 거밖에 없네. 여기가 아닙니다. 여기는 매뉴얼 있는 곳이 아니죠. 어디에 있냐면 여기 How to로 가보면 어, 광고가 뜨네요. 여기 이 페이지가 있습니다. 유저 매뉴얼, 튜토리얼, 뭐 포럼 이렇게 있는데 여기 이거 있죠. Getting Started Guide, 시작 가이드 정도, 시작 매뉴얼 정도 느낌인데 여기 가보시면 한국어 두둥. 이거 누가 만든 거죠? 도대체? ZeroClick. 저네요. 접니다. 하하, 접니다. 사실 셀프 홍보 영상입니다. 샷컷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한 매뉴얼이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계속 해왔었거든요. 뭐 일단 다운을 받아서 시작해보기 전에 이거 어렵나? 이거 할 수 있나? 이거 기능 뭐가 있지? 요렇게 고민하는 시기가 있잖아요. 그럴 때 이제 도움이 될 만한 문서를 만들어 보고 싶었거든요. 근데 뭐 만들어도 어디 올릴 데도 없고, 뭐 만들어서 뭐 개인 블로그에 올린다고 해도 뭐 그게 홍보가 되는 것도 아니고 사람들이 찾아오겠어? 요런 생각 때문에 안 만들고 있었는데 우연찮게 샷컷 쪽이랑 이제 좋은 기회가 돼서 시작 가이드 한국어 버전을 만들게 됐습니다. 자, 내용을 어디 한번 볼까요? 일단 다운을 받아서 한국어 피디에프 가이드죠. 짜잔. 샷컷 시작 매뉴얼, 설치부터 내보내기까지. 저자는 저고요. 목차를 한번 살펴볼게요. 어떤 내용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간단한 인사말이 있고 샷컷을 소개, 소개를 하고 시작하기, 설치랑 프로젝트 생성, 그리고 메뉴, 간단한 메뉴들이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편집, 컷 편집에 대한 기본적인 설명이랑 화면 전환을 어떻게 하는지 그 내용이 있고, 그 다음에 효과 필터 넣기 내용이 있습니다. 필터를 어떻게 넣는지랑 뭐 필터 중에 이제 자막이 중요하니까 자막에 대한 내용이 간략하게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비지엠, 오디오 부분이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오디오에 대해서 오디오 트랙을 추가하고 거기에 이제 오디오를 넣는 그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컷 편집 설치했고 컷 편집했고 효과 넣고 이제 음악까지 깔았으니까 마지막으로 내보내기를 해야겠죠? 내보내기 인코딩 부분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냥 보시면 이렇게 쭉 내려보시면 샷컷에 있는 내용들을 가져다가 조금 제가 순차적으로 정리를 좀 했어요. 막 디테일하고 전문적인 매뉴얼이 아닌 정말 시작 가이드? 시작 가이드 정도의 매뉴얼입니다. 뭐 디테일한 효과를 넣는 방법이나 그런 건 이제 조금 다 설명하기에는 이 문서 하나에 담기엔 좀 어렵고, 그렇게까지 작업을 하기에는 제가 뭐 막 문서를 전문적으로 다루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좀 시간이 많이 걸리거나 그럴 것 같긴 하고요. 어쨌든 그럼 이 문서가 샷컷을 처음 접하는 많은 한국 유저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혹시 주변에 샷컷을 해보려는 분들이 있으면 꼭 추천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럼 진짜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 멋진 영상 만드세요. 바이바이. 안녕.